안녕하세요. 신홍천 공인중개사입니다. 소개드릴 물건은 언덕위 조망권 좋은 황토벽돌 주택 대이백십사 평 건평은 일 층 스물두 평, 이 층 아홉 평인 전원주택입니다. 잠시 매물 정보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 홍천 남면, 면적은 대 칠백구 제곱미터 약 이백십사 평, 건평 일 층 스물두 평, 이 층 아홉 평, 난방은 기름 보일러의 지하수 사용, 구조는 일 층은 거실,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 다용도실 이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건물 구조는 황토벽돌 구조, 건축연도는 이천이십 년 시월, 매매가는 이억 삼천입니다. 대 칠백구 제곱미터 약 이백십사 평 지적도입니다. 참고하세요. 물건지에서 홍천 아이씨 팔 점 팔 킬로미터, 홍천시장 십이 킬로미터, 양평에서 십오 분 거리, 서울에서 한 시간 초반대 거리입니다. 시가지와 거리입니다. 참고하세요. 홍천 서울 간 사 차선 국도 진출입로에서 주택까지 거리는 약 삼백 미터이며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은 약간 경사도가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황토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주택입니다. 주택은 친환경적 황토벽돌을 사용하여 견고하게 잘 지었으며 여름철에는 시원한 냉방 효과와 겨울철에는 단열 효과로 연료가 절감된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에는 채소를 가꿀 수 있는 작은 여유 공간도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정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들며 산자락을 개발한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어 조망권도 좋으며 유해시설이 없는 곳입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몇 채의 주택들도 있습니다. 주택 현관으로 들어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일 층은 거실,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 다용도실 구조이고 이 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거실은 넓은 창에 하루 종일 채광이 좋으며 벽난로를 설치하여 난방 효과도 주었습니다. 주방 쪽으로도 작은 창을 내어 동쪽 햇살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주방은 깔끔한 화이트 싱크로 설치하였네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왼쪽으로 큰 방, 욕실 이 층으로 오르는 계단이 있습니다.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욕실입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이 층 내부를 보겠습니다.
이 층도 작은 거실 공간이 있으며 앞뒤로 작은 거실창을 내었습니다. 이 층 구조는 방 하나, 욕실 하나입니다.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